네, 반갑습니다. 복음으로 우리 인생을 편집하는 시간 여섯 번째 만남입니다. 예, 오늘은 구원받은 나는 어떻게 변했는가? 구원받은 나는 어떻게 변했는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임이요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아멘. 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과 땅의 모든 계획을 총동원하셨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계획을 총동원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을 완성하셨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 그 구원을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 나온 것처럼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예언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 사단의 권세를 깨뜨릴 것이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날 모든 죄와 저주, 재앙이 유월될 것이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단을 이기시고 모든 죄와 저주, 재앙을 해결하시고 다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 방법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고난받고 피 흘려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실 것을 말씀으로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시편 십육 편 구 절 십 절에 보면 그가 죽지 않고 부활하실 것을 분명히 말씀으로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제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나서 어떻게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임하실 것이 전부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셨습니다. 이제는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성령을 우리 마음에 모셔드리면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완성된 그 구원을 우리 안에 성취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성삼위 하나님이 어, 하늘과 땅의 모든 계획을 총동원해서 만들어주신 저와 여러분의 구원입니다. 완전한 구원, 영원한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잘못된 구원관은 어떤 것일까요? 어떤 사람은 종교를 가지면 구원 얻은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는 사람이 임의로 만든 것으로 복음이 아닙니다. 생명이 아닙니다. 종교는 선을 행하려는 좋은 목적은 있으나 종교를 가지고는 절대 사단과 원죄와 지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자는 선을 행할 수도 없고 영이 죽은 자의 선은 참된 선이 될 수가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교회에 등록하여 다니는 것이 구원인 줄 압니다. 그러나 교회에 등록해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보지만 복음 없는 종교생활, 복음 없는 율법주의, 복음 없는 신비주의로는 절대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고난의 짐이 가중될 뿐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열심을 구원의 척도로 오해합니다. 불공을 드리는 사람의 열심을 아십니까? 그러나 그런 열심으로도 절대 구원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신념을 확고히 하면 구원 얻게 되는 줄로 오해합니다. 나 자신을 믿고 나는 할 수 있다는 그런 신념을 확고히 가져보지만 그 신념은 엉뚱한 결과를 가져오고 혼자 있을 때는 스스로 좌절하고 실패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경전을 외우거나 주문을 외우고 기도하면 구원 얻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전부 외적인 임시 변화이지 내적인 변화, 영적인 변화는 결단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고난당하는 종교인을 향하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종교적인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주시는 참 안식과 참 평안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그렇다면 구원받은 상태는 어떤 것입니까? 구원받은 상태는 내적인 변화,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저와 여러분 속에 성령이 내주하셔서 그때부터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게 됩니다. 내가 가진 문제도 그대로고 환경도 그대로인데 성령께서 내 속에 나와 함께 하시면서부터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는 생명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다고 말씀하셨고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체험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성령이 우리 속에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 성령은 아무도 쫓아낼 수 없고 떠나지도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의 내주를 깨달으면 어떤 변화들이 일어납니까? 로마서 팔 장 일, 이 절에 있는 것처럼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을 받고 로마서 팔 장 사 절 구 절에 이제는 우리가 연약하여 이룰 수 없었던 그 율법의 요구를 성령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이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깨닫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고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의 죄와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성령께서 연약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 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과거에 있었던 모든 문제, 사건, 현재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게 되는, 모든 것이 축복의 발판이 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어떻게 이 구원의 상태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예수님의 생명이 내 속에 있는 것이 바로 구원인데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생명 가진 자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 번째로 영적인 호적이 바뀝니다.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또 신분이 변합니다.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우리의 영혼, 육신, 삶의 상태가 모두 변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배경이 바뀌게 됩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영적 신분, 우리의 영적 소속, 영적 상태, 영적 배경이 바뀌게 되는 것이 구원의 변화입니다. 마귀의 자녀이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영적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영적으로 마귀에게 소속되어 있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하늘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영이 죽어있던 우리의 영적 상태가 새 생명을 얻고 살아나게 되는 거죠. 또 영적 배경이 이제는 마귀 인도를 받으면서 지옥 배경 속에 살아가던 우리 인생이 이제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이제는 보좌의 배경이 우리의 배경이요 하늘의 배경이 우리의 배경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하나님은 이 생명 가진 자를 어떻게 하십니까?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화시켜 나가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구원받은 나는 어떻게 변했습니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의 영적 신분, 영적 소속, 영적 상태, 영적 배경이 모두 바뀌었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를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멸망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누리며 응답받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우리 인생을 편집하는 시간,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